뇌질환유단자. 안녕하세요. 뇌질환유단자입니다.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이 많으시죠? 오늘은 제가 뇌졸중 이후에 그 생기는 우울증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육 년째 뇌경색을 관리하고 있는 사람이지만 이 년차나 삼 년차 때 특히 심한 우울증과 기타 뭐 공황장애 이런 걸 많이 경험하게 되는데요. 저 또한 그랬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우울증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이토카인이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요. 사이토카인이 뭔지, 사이토카인이 뇌졸중이 걸렸을 때 사이토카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이런 거를 이제 저는 궁금해서 이미 사 년 전, 오 년 전에 많이 공부를 해 봤는데요. 이 사이토카인이라는 면역세포가 우리 몸은 뭐 이제 이런 것들을 많이 공부하게 됐습니다. 그러던 중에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최근에 한국에서 그 코로나 때문에 사이토카인이 무엇인지 설명하는 영상을 먼저 보시겠습니다.
음. 예를 들어서 스트레스, 음. 역시 독성 물질입니다. 그 다음에 감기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나쁜 식습관, 음. 불면증, 고혈당, 고혈압 음. 이런 게 전부 다 우리 몸에는 외부에서 오는 위협 인자거든요. 음. 그때마다 사이토카인이 나가는 겁니다. 아. 그러면은 사이토카인이 지치겠죠, 나중에.
네.
제발 그만 좀 하자. 그만 좀 하자. 쉬자 하다가 나중에는 지쳐가지고 나중에 바이러스가 오면은요, 에이 몰라 하면서 확 뿌리는 거예요, 사이토카인을. 음. 다량으로 뿌리는 거죠. 네, 네. 그러다 보면은 다량의 사이토카인은 반드시 불량품이 섞여 있습니다. 아. 예, 그 불량품 사이토카인이 오히려 우리 몸을 공격을 하는 것이죠. 아. 따라서 이 나쁜 사이토카인이 결국은 우리 혈관 내피세포를 찢어버리는 겁니다.
콜레스테롤이 높다, 중성지방이 높다, 혈압이 높다, 혈당이 높다. 이런 분들은 일단 또 문제가 되고요. 혈관 질환이 있는 분 또는 치주염, 관절염과 같은 염증성 질환이 있는 분들은 모두 다 몸속에 나쁜 사이토카인이 쌓여있는 상태, 수치가 높다. 그럼 나쁜 사이토카인이 내 몸속에 차곡차곡 쌓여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간단하게 설명한 사이토카인인데요. 사이토카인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는 영상인데요. 저 또한 뇌경색 이후 매라, 매우 불안한 삶의 연속이었기에 뇌졸중이 한번 오면 이게 아무래도 마비도 마비지만 편마비 때문에 우울한 것도 있죠. 하던 대로 안 되는 몸 행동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제 제일 먼저 문제가 되는 것은 우울증이 제일 먼저 왔었어요. 우울증이 올 수밖에 없겠죠. 뭐 마비가 돼 있던 상태고. 근데 전 그걸 이겨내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요. 그러니까 사, 오 년 전에 이제 그 우울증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어서, 아무래도 이제 혈관에 제가 문제가 이제 이 뇌졸중을 겪는 사람들은 혈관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한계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세계 뭐 논문이나 뭐 미국의 논문, 뭐 영국, 일본 뭐 이렇게 선진국 의학에 대해서 좀 이렇게 많이 찾아봤었는데요. 근데 이제 오 년 전에 그 일본의 신경과 전문의가 우울증과 사이토카인의 관계 설명을 하는 그 영상을 보고 듣고 읽고 사이토카인의 실체를 알게 되었는데요. 그다음 먼저 이제 일반인이 우울증에 걸렸을 때 몸에서 반응하는 사이토카인을 설명하자면 이런 관계가 나옵니다.
사회생활 하다 보면 과로, 뭐 압력, 그리고 이제 그게 쌓이다 보면 음주하게 되고 흡연도 많이 하게 되고 빚도 있고 뭐 직장생 고립, 빈곤, 뭐 젊은 연인들이라면 갑작스러운 이별, 이런 게 이제 스트레스로 작용하는데 이게 이거로 우울증을 만들진 않고요. 이게 이제 몸속에 혈관으로 갔을 때 머리, 마음, 몸적인 염증 반응으로 사이토카인이 혈액을 놓고, 그러니까 혈관 안에 있는 혈액을 놓고 시작을 하게 되는 거죠. 사이토카인이 분비가 되는 거겠죠. 그리고 혈중을 둘러싼 사이토카인은 뇌에 염증을 일으켜서 뇌세포를 변화시켜서 뇌 기능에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. 그러면 여기서 사이토카인이 이거를 줄여야 되는데 줄이지 않고 계속 반복하게 되면 뭐 아까 처음에 이제 막 뭐 갑작스러운 이별이나 과로 압력 이게 반복되다 보면 사이토카인은 더 많은 분비를 하고 계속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입니다.
일반인도 우울증에 많이 노출되어 있는데요. 그렇죠. 우울증이라는 건 뭐 누구나 다 요즘 시대가 또 시대고 워낙 힘든 시, 시대를 살기 때문에 우울증 겪는 사람이 그만큼 많겠죠. 그런데 이제 뇌졸중이 한번 걸린 저 포함해서 환우 여러분들은 더욱더 신경 쓰지 않으면 얼마나 무서운 병인지 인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혈관에 한번, 혈관에 문제가 나타나서 뇌출혈이나 저같이 이제 뇌경색이나 지주막하 출혈이나 일단 겉으로 보여졌기 때문에 혈관에 더 예민할 수밖에 없는데요. 자, 그러면 이제 뇌졸중 이후 사이토카인이 혈관 관계를 설명해 보겠습니다. 일반인도 힘들어하는 우울증의 뇌졸중을 앓고 있는 저 포함 환우분들은 뇌손상으로 편마비 경험한 뇌졸중 환자들은 일반인에 비해 두세 배의 위험이 노출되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. 그러면 사이토카인에 대해서
그러니까 일반, 일반인보다 뇌졸중 환자들이 사이토카인이, 사이토카인에 노출되면 얼마나 무서운지를 더 영상으로 보겠습니다. 뇌졸중으로 머릿속에 이제 뇌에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사이토카인이 남들보다 많이 사이토카인이 분비되어 있는 건 사실이겠죠. 그리고 이제 몸 전체에 사이토카인 또한 일반인 두세 배 정도로 활성화되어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. 혈관마다 어차피 혈관에 문제가 있어서 뇌졸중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 문제는 피할 수 없죠. 그러면 이 뇌졸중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방치하면 똑같이 일반인과 똑같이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증상이 악화될 것 아닙니까? 그럼 저 같은 케이스는 이걸 알아서 이 원리를 아, 듣고 나서 약간의 이제 약물을 이제 의사와 상담을 해서 약물을 처방을 받아서 저 같은 케이스는 성공한 케이스인데요. 그래서 가능하면 사이토카인이 분비되, 더 많은 양의 분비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관리를 많이 했었습니다. 이런 증상들이 어차피 사이토카인이라는 게 내 몸, 그러니까 제, 저는 뇌졸중, 뇌경색이 와서 혈관이 막히고 뇌졸중이 왔다는 건 혈관이 그만큼 많이 망가졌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약물 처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.
자, 저의 생각은 사, 오 년 전에 이랬고요. 이거를 이제 공부하면서 요즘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이토카인, 사이토카인 하도 얘기가 나와서 이 영상을 이제 만들어서 이제 저랑 같은 뇌졸중을 앓고 있는 환우분들이나 환우분들 가족을 위해서 사이토카인이 뇌졸중 환자와 닿았을 때, 맞닥뜨렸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대해서 저 나름대로 이렇게 만들어 보았는데요. 이제 다음 편에는 이제 저의 육 년이 지나서 식습관에서 이 정도까지 왔잖아요. 지금 뭐 이게 이제 조각 후유증이라고 <laughs> 다들 얘기하는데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손이나 뭐 발이 마비되고 말이 어눌하고 이런 거를 이제 뇌졸중을 겪은 사람들이, 이게 뭐 어떤 사람은 저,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운 계속 재활을 해서 다리는 좋아져서 어느 정도 이제 거의 뭐 완벽한 이 정도면 뭐 됐네 하지만 손 같은 게 아직 미세하게 남아 있거든요. 저만 하는 거죠. 단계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단계별로 이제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하고요. 이 년차, 삼 년차 때. 지금은 이제 말 안 하면 이렇게 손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지만, 최근까지만 해도 이제 감각이 더뎌서 뜨거운 거 차가운 거를 모르는 이런 감각 기능까지 완벽해지지 못했어요. 근데 이제 요즘에는 이렇게 부딪히면 아파요. 아파서 그 옛날 생각도 나서 그냥 혼자 희죽희죽 웃기도 하는데, 손가락이 문틈에 튀어가지고 손톱이 팍 끼었는데 얼마나 아프겠습니까? 근데 전에는 그런 감각이 없어서 몰랐거든요. 다리도 이제 어디 돌에 부딪혀도, 근데 그런 게 아프기 시작하니까 제 딴에는 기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.
이렇게 영상 하나 만들면 그 이제 이제 구독과 좋아요 뭐 이런 거 알람 설정 이런 거 많이 얘기하던데 저도 해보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